예, 요새 날씨가 굉장히 무덥습니다. 어, 이번에 어, 오게 된 읍장 노상수입니다. 성이 노하고 이름이 상수입니다. 어, 여기 오니까 저는 처음이거든요. 이런 자리에 서기는. 그래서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, 원래 제가 이제 아시던 분이 계시고, 또 이제 이장님들 샤오이 아시는 분도 계시고, 인사했는지 안 했는지 지금 헷갈릴 때도 있고요. 여기 오니까 이제 또 다도 분들이 이렇게 계시네요. 제가 이제 이전에는 이제 도시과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토목직이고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, 제 작은 힘이나마 이제 보탬을 주기 위해서 저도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지금 오늘요, 어, 농업건설위원장 김혜원 지역구 의원님이시죠. 그분도 오시고 지금 조합장님도 계시고요. 또 여러분이 계시는데, 아, 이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계시는 이렇게 서게 된 것을 저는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지금 제가 이 조합 구조에 대해서는 뭐 정확히 아는 바는 없는데, 저희들은 이제 여러 가지로 조합하고 연계되면 여기서 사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대의원이라 하면은 이제 조합원 총회의, 어, 대표 이 정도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요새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기후 변화라든지 또 저희가 온대 지방에서 아열대로 가는 아열대 팀 자체가 있습니다. 도에는. 그래서 이제 아열대 또 열대로 가는 이런 그런 기후 온난화가 이렇게 심가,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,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, 어, 뭐 선진영농, 과학영농, 그리고 이제 또 대체 작물로 가는, 이제 이 온도에 맞는 대체 작물로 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해야 할, 어, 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럽니다. 예, 스마트한 농업도 중요하지만은 임팩트, 무엇을 할 것인가, 그런 영농을 펼치는 게 제가 봐서는 옳지 않을까. 저도 조합하고 또 행정기관하고, 어, 같이 소통하고, 어, 대화를 나누면서 앞으로 우리 농협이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도록, 어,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